저는 올해로 38살이 된 여자입니다. 아이는 2명이고요. 큰 아이는 초등학교 1학년 남자고 작은 아이는 6살 된 딸입니다. 남편은 저보다 3살 많은 41살이고요. 평범한 직장인이에요. 저도 재작년까지 직장 생활을 했지만 지금 아이 때문에 그만두게 되었어요. 한 달 전까지 저희 집은 평화로웠습니다. 화목하지 않았지만 평온하기는 했어요. 제가 늘 참았거든요. 그러다 최근 더는 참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렇게 마음 먹자마자 바로 난리가 나더군요. 집안이 시끄러웠지만 저 혼자 참고 그렇게 사는 것보단 그게 훨씬 낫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제게 시누이가 하나 있어요. 남편보다 3살 어리고 저와 동갑입니다. 저와 동시대를 살았다고 믿기 힘들 만큼 정신을 놓고 살아요. 시누이가 저렇게 정신도 놓고 덤비는데 제가 뭐하러 혼자 정신 붙잡고 속 끓이며 살아야겠나요? 그래서 과감하게 정신줄 놓고 상대하게 되었어요. 일단 결과적으로 보면 제가 더 미친 사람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제가 시누이 밥을 베란다에다가 차렸거든요. 물론 앉을 의자도 하나 줬어요. 그때가 겨울이라 바닥이 차가워서 나름 배려해서 의자까지 놓아줬는데 저에게 고맙다고 하지는 못할 망정 눈이 뒤집혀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근데 그럴 만한 사정이 있었습니다. 이번에 글을 쓰게 된 것도 그거고요. 저는 5년을 참았고 최근에 1년은 정말 손이 부들부들 떨릴 정도로 힘들었거든요. 처음부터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습니다. 예전에는 좋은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서로 존댓말도 써가며 그럭저럭 서먹하게 잘 지냈어요. 되짚어 생각해보면 제가 아이를 낳자마자 시누이가 변하기 시작했어요. 둘째까지 낳고부터는 제가 시누이 눈치까지 보게 되더군요. 그 느낌이 너무 싫었어요. 눈치를 봐야 할 상황이 아닌데 나도 모르게 주눅이 들어있는 걸 보고는 속상했습니다. 근데 그게 다 아이 때문이었어요. 원래 시어머님이 아이들을 봐주셨거든요. 제가 28살에 결혼하면서 빚더미 위에서 시작한 삶이라 남편 혼자 일하기에는 너무 벅찼습니다. 어머님도 그런 저의 상황을 알아주셔서 아주 흔쾌히 아이를 맡기라고 해주셨고요. 그땐 정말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아직도 감사해하고 있고요. 그런데 둘째가 생기기 1년 전에 시어머님이 갑자기 돌아가시면서 그 뒤로 시누이가 통제가 안 되기 시작했어요. 상황이 그래서 남편도 어쩌지 못했습니다. 시누이가 시집을 가게 되면서 상황이 한 번 더 바뀌었어요. 결혼 자금이 부족하다고 하더라고요. 돈 문제 때문에 또 한 번 시댁이 뒤집어졌습니다. 시누이는 그때 34살이었는데 직장 후배를 만나 결혼한다고 했거든요.
근데 결혼 준비 자금이 부족하다고 저희 남편에게 도와달라 하더라고요. 저희는 결혼할 때 시댁에서 한 푼도 받은 게 없는데 저는 속이 탔죠. 남편도 그런 상황을 알고 있었지만 자기 여동생 나이가 많아지는데 이번에 어떻게든 시집을 가게 해야 한다며 중간에서 많이 괴로워했어요. 그러다 합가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사실 어느 정도는 예상했었던 일이었어요. 남편이 먼저 합가 이야기를 했지만 저는 침묵했습니다. 바로 반대하고 화내기도 힘들었어요. 뻔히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다 보고 있는데 거기서 남편을 몰아세우기도 쉽지 않았습니다. 그땐 그게 착한 건지 바보인지도 몰랐어요. 4년 넘게 시어머님이 아이들을 봐주셨고 더구나 이젠 혼자가 되신 상황인데 저도 참 답답했어요. 그래서 친정엄마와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그때 그러시더라고요. 손주 보는 일이 정말 힘들다고. 당시 저희 엄마는 오빠의 아이를 봐주고 계셨는데 아이 봐주는 것을 절대 가볍게 생각하지 말라며 저에게 몇 번이나 강조하셨어요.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되니 저도 정리가 되더군요. 다음날 제가 먼저 어머님께 합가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상황이 이러니 합가해서 어머님과 함께 지냈으면 좋겠다고, 나중에 맛있는 것도 많이 해달라고 애교도 떨었어요. 어머님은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보고 계속 고맙다고 했는데 그때 처음 어머님과 통화하다가 눈물을 흘렸고 그렇게 함께 지내게 되었습니다. 합가 후 함께 지내며 다른 문제는 없었습니다. 어머님도 많이 배려해주시고 잘 맞춰주셨으니까요. 딱 한 사람만 없으면 모든 게 평화롭습니다. 그렇게 몇 달 뒤 회사에 있는데 시누이에게 전화가 오더군요. 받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받아봤어요. 그 후에 엄마가 전화가 오고 나서는 그 순간 첫 마디가 이러려고 엄마랑 합가한 거야? 그러더라고요. 무슨 소리인가 했는데 역시나 아이들 봐주는 문제로 전화를 했더군요. 이젠 저도 육아 스트레스가 한계까지 왔고 직장을 그만 다닐 때가 온 것 같았어요. 남편과도 이야기했지만 답은 퇴사밖에 없었네요. 어차피 합가까지 한 마당에 전세금 걱정도 없고 그렇게 합가 1년 만에 직장을 그만뒀어요. 집에서 아이들과 함께 정신없이 보냈습니다. 정말 제가 아이들과 있어 보니 이게 참 힘들더라고요. 어머님이 정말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았어요. 몇 달 뒤 시누이가 갑자기 집에 찾아오더니 드디어 임신했다고 임신 테스트기를 들고 소리를 지르며 들어왔어요. 어머님도 방에서 뛰어나오셨고요. 어머니와 시누이는 서로 끌어안고 눈물을 흘리는데 그때까지는 저도 진심으로 시누이를 축하해줬습니다. 당연히 축하하는 게 맞는 일이었고요. 문제는 시누이가 임신하면서부터 집에 자주 찾아왔는데 이상한 버릇이 하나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반찬을 가지고 뭐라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늘 점심때 맞춰서 오더니 제가 차려준 음식은 뭐가 어떻다, 건강에 뭐가 안 좋다 하는데 나중에는 그 음식을 뱉기까지 하더라고요. 굳이 찾아와서 왜 저러나 이해가 되지 않았네요. 입덧이 심해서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누구를 바보로 아는지 그 입덧 소리를 출산 전까지 했습니다. 저도 아이 낳아본 사람인데 그 소리를 믿겠나요? 그리고 입덧이 그렇게 심하면 냄새도 맡기 힘든데 식사 준비할 때는 거실에서 뒹굴뒹굴 하다가 차려놓으면 저러고 입덧이 심하면 음식을 보자마자 울렁이는데 꼭 주둥이로 먹고는 입덧이 오더라고요. 게다가 제가 쭉 지켜봤잖아요. 시누이 덩치를 보면 입덧이 아니라는 게 분명했어요. 임신 내내 입덧이 있는데 어떻게 몸집이 2배가 됩니까? 남편에게도 여러 번 이야기했어요. 저럴 거면 오지 말게 하라고 미쳐버리겠다고 이야기했는데 남편은 계속 임신 이야기를 하며 참으라고 하더군요. 식탁에 휴지가 없으면 밖으로 내뱉었고요. 그때마다 제가 째려봤지만 무시하더라고요. 밥 먹다가 한번 뒤집어버릴까도 생각했었는데 그래도 시누이가 임신했으니까 30 중반에 힘들게 아이가 생긴 거니까 참았습니다. 괜히 싸웠다가 아이가 잘못되기라도 하면 큰일 나니까요. 시누이는 자기가 임신해보니 엄마의 마음을 알겠다고 이제 엄마가 되어가는 것 같다고 헛소리를 하던데 엄마가 되기 전에 사람부터 돼야죠. 그게 순서죠. 정말 10개월을 꾹 참여서 참았고 그렇게 시누이가 출산했습니다. 그땐 정말 울 뻔했어요. 이제 해방이다 싶어서 아마 가족 중에 제가 제일 기뻤을 겁니다. 6개월 정도 뒤에 시누이가 저희 집에 왔는데 이번에는 정말 작정하고 식사하는 모습을 지켜봤거든요. 근데 갑자기 잘 씹던 고기를 뱉더라고요. 그 순간 저도 보란듯이 젓가락을 탁 내려놓았어요. 터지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시누이를 죽일 듯 째려봤고 옆에서 남편이 시누이 보고 뭐라고 하더라고요. 그러거나 말거나 시누이는 뱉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노골적으로 째려보자 아주 더 보란듯이 그러더군요. 시어머님과 남편도 어쩌지 못하는 것 같았네요. 그날 밤 제가 남편에게 마지막으로 경고했습니다. 이제 시누이 식사는 우리 집에서 못하는 거라고 아니면 따로 데리고 나가서 먹이라고 했어요. 제가 화가 나서 이야기하자 남편도 당시에는 알겠다고 하더군요. 다음부터 그러겠다고 했는데 그로부터 정확히 3일 뒤 시누이가 또 왔습니다. 오자마자 정신없이 어머님을 찾다가 안 계시는 걸 알고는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혹시 밥 좀 있어? 단둘이 있으면 대놓고 말을 놓더라고요. 순간 너무 어이가 없어서 멍하니 서 있었는데 아우 배고파 밥 줘. 라고 말하고는 아주 자연스럽게 어머님 방에 들어가 눕더군요. 그 모습을 보자 저도 뚜껑이 열렸습니다.
그렇게 몇 분 뒤 준비되었다고 이야기했고 시누이는 기지개를 펴면서 주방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식탁을 보고 저보고 짜증을 확 내며 아니 식탁에 아무것도 없는데 왜 불렀어? 그래서 저는 베란다 문 앞에서 손짓했습니다. 시누이는 무슨 일이냐며 툴툴거리며 오더니 베란다 문을 열어주자 비명을 지르더라고요. 아 뭐야 밥 왜 여기 있어? 뭐 하자는 거야? 저는 그 말을 듣지도 않고 방에 들어가 접이식 의자를 하나 들고 나왔어요. 그러고는 보란듯이 그 의자를 시누이에게 건네주었습니다. 시누이는 가져온 의자를 보자마자 소리를 지르며 지금 나보고 베란다에서 밥을 먹으라고? 그래서 제가 얼른 나가서 먹어. 베란다에서 마음껏 뱉어가면서 먹어. 원래 그러잖아. 나중에 물로 한번 치우면 되니까 편하게 뱉어. 그렇게 이야기하고는 저는 다시 제 방으로 왔어요. 시누이는 베란다 문을 닫아버리고는 저에게 오더군요. 미쳤냐며 난리를 치길래 정말 미친 게 뭔지 보고 싶냐며 같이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때 시어머니가 집에 들어오셨어요. 저는 솔직히 이참에 버르장머리를 단단히 고쳐놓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현관문 소리가 나자마자 시누이가 달려갔어요. 갑자기 우는 소리를 하며 어머님에게 하소연하는데 엄마 쟤 정신 나갔어. 베란다에 무슨 짓을 했는지 봐봐. 이러면서 어머님 손목을 붙잡고 갔습니다. 어머님은 베란다에 차려놓은 밥을 보고는 한참을 말없이 계셨어요. 그러다가 어머님이 주방에서 쟁반을 들고 나오시더니 말없이 치우시더라고요. 그 옆에서 시누이는 제가 듣든 안 듣든 욕을 하는데 어머님은 갑자기 어서 집에 돌아가 라고 하시며 시누이를 밀어냈습니다. 시누이는 지금 뭐 하시냐며 베란다에 저거를 보시고도 그런 말이 나오냐며 더 화를 내더라고요. 어머님은 당장 나가라고 소리를 지르시며 시누이를 거의 내쫓아버렸습니다. 저도 그때는 극도로 예민한 상태라 말없이 방에 앉아 있었고요. 어머님은 저희 방을 쓱 보시고는 그냥 가버렸어요. 아무 말도 없으셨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주말에 시누이가 불안듯이 아이까지 데리고 들어오더군요. 오자마자 남편에게 그때 일을 이야기하며 호들갑을 떨었습니다. 물론 그 일은 저희 남편도 알고 있었는데 당연히 저에게 아무 말도 못했고요. 남편은 계속 시누이에게 밥은 나가서 먹자고 제 눈치를 보면서 말했지만 시누이는 저와 남편을 번갈아 보며 뭐하러 나가서 돈 쓰냐고 집에서 남은 밥 먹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남편에게 그러자고 했고요. 그렇게 밥을 차려줬습니다. 이번에는 아예 식판에다가 밥을 담아서 들고 보란듯이 베란다로 갔어요.
시누이는 그 모습을 보고 기겁하며 소리를 질렀고 그러자 남편은 방에서 허겁지겁 나오더라고요. 제가 식판을 들고 베란다 문 앞에 서 있자 남편이 화들짝 놀라며 저에게 달려왔어요. 그런 남편을 보자마자 제가 그랬습니다. 뭐해, 문 열어 밥 들어가야지. 그러자 남편은 저와 시누이를 번갈아 보며 안절부절 못하더라고요. 그때 제가 팔꿈치로 문고리를 열려고 했는데 남편은 결국 저에게 오더니 베란다 문을 열더군요. 그러자 시누이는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또 베란다에다가 밥 차리고 있네. 아 진짜 미쳤나봐. 시누이가 저에게 오더니 이번에도 반말로 뭐라 하길래 저는 그냥 무시하고 남편에게 갔어요. 베란다에 식판이 놓여있는 모습을 본 남편도 어리 빠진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해 지금 구경해? 내가 욕먹는 게 재밌지? 그렇게 말하고 곧바로 짐 싸서 나갔어요. 물론 베란다에 놓인 식판은 절대 치우지 않았습니다. 친정집에 도착하자 저희 엄마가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있었던 일을 다 얘기해드렸어요. 엄마는 저보고 독하다고 아무리 그래도 밥을 거기에 차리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 하셨지만 웃음 짓더라고요. 바로 그날 저녁에 남편이 오더니 저보고 잘못했다고 집에 돌아가자고 하길래 제가 딱 잘라 말했습니다. 시누이 때문에 몇 년을 참고 살았는데 이제 지쳤다고 더는 못 견디겠다고 솔직하게 이야기했어요. 당분간은 여기서 지내겠다고 하고 남편을 돌려보냈고 매일 남편이 퇴근하면 들렸지만 보기 싫다고 했어요. 남편 통해서 아이들은 친정집에 함께 있었고요. 그렇게 일주일 정도 지나자 저희 부모님들도 걱정이 너무 심해지시는 것 같아서 남편을 불렀어요. 남편은 오자마자 다시는 이런 일 없게 한다며 자기만 믿으라고 하더군요. 그렇게 일요일 오후에 남편 차를 타고 아이들과 함께 돌아갔습니다. 어머님은 제가 집에 오자마자 제 손을 잡으시며 잘 왔다고 고생했다고 하셨어요. 솔직히 엄청 걱정하며 왔는데 내심 감사했습니다. 그 뒤로 시누이는 정말 찾아오지 않더군요. 남편이 아주 제대로 이야기해준 것 같았습니다. 그러고는 몇 달 뒤 명절이 왔고 시누이를 만났습니다. 시누이가 벨을 누르자 남편이 당황하기 시작했고 현관 앞에서 안절부절 못하더라고요. 어머님도 시누이가 온 걸 알고 계신 상황이었고요. 결국 남편이 문을 열어줬어요. 시누이는 오자마자 저를 슬쩍 보더니 아는 척도 하지 않고 들어오더군요. 추석 선물이라고 이것저것 꺼냈습니다. 물론 제 것은 없었고요. 그래도 아이들 거는 있었네요. 선물을 풀자마자 배고프다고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는데 그때 제가 주방에 있었거든요.
다시 또 예전 생각이 나서 혈압이 슬슬 오르는데 시어머니께서 제 어깨를 툭툭 치셨습니다. 저에게 들어가서 쉬라고 하시더군요. 저도 대충 무슨 말씀인지 알아듣고 알겠다고 하고 들어갔어요. 어머님이 혼자 식사 준비를 하셨고 한참이 지나 방문이 열리더니 어머님이 들어오셨어요. 저에게 함께 식사하자고 하시며 뭐하러 굶으냐며 제 손을 잡으셨습니다. 그땐 정말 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았거든요. 저는 싫다고 했지만 계속 조금이라도 먹자고 하시는 바람에 하는 수 없이 어머님 손에 끌려서 주방으로 나왔어요. 시누이는 이미 식탁에 앉아있던군요. 저도 앉아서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시누이가 대뜸 이 많은 음식을 엄마 혼자 차렸다고? 하더군요. 그러자 곧바로 어머님은 차리기만 하셨다고 음식은 모두 제가 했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근데 시누이는 황당하게도 그 소리를 듣자마자 젓가락을 멈추더라고요. 씹는 것도 멈췄습니다. 식탁에 휴지는 없었고 이제 곧 뱉나 싶었어요. 그러면 그렇지 변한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저는 계속 시누이 입만 쳐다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시어머님이 소리를 지르셨습니다. 삼켜 이년아. 얼른 삼켜. 그 소리에 깜짝 놀란 시누이는 눈이 튀어나오려고 했고 저도 엄청 놀랐습니다. 어머님은 시누이가 삼키자마자 또 소리쳤어요. 앞으로 내 앞에서 음식 뺏는 날에는 그냥 평생 마주보며 식사 못할 줄 알아라. 밥에 돌이 들어있어도 무조건 씹어 삼켜. 시누이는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물론 저도 아무 말 없이 밥 한 그릇 다 비웠어요. 입맛이 돌더라고요. 식사가 끝나자마자 시누이는 곧바로 집에 돌아갔습니다. 어머님은 시누이가 가든 말든 별 관심이 없어 보이셨어요. 갑자기 저번에 썼던 식판 생각이 나서 이제는 버려도 될 것 같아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분명 쟁반 뒀는 곳 제일 아래에 뒀는데 어디로 갔는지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시누이가 버렸나 싶어서 남편에게 물어봤는데 제가 친정으로 가고 나서 어머님이 엄청 화를 내시며 시누이를 쫓아내며 버렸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들으니 왠지 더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이번에 겪어보니 시누이의 그런 모습을 저 혼자만 참았던 게 아닌 듯해요. 근데 만약 계속 참았다면 아직도 그 꼴을 참아가면서 살았겠죠. 제가 생각해도 좀 심하긴 했지만 그래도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덕분에 어머님의 진심도 알게 되었고요. 그냥 잊고 예전처럼 다시 잘 지내보려고 합니다. 제 사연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사연입니다. 결혼할 시기를 놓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맘때 결혼을 하고 싶은 나였기에 결혼상담소에 전화를 걸었다.
전화를 건 이유는 바로 나이가 30세가 되기 전에 정말 내게 맞는 배우자를 찾기 위해서였다. 난 남들보다 일찍 결혼을 하고 싶었지만 이제 나이 30도 안 된 28살의 나이에 아직도 여자친구 한 명 제대로 사귀어 보지 못했고 그러니 당연히 결혼할 상대자도 없는 게 당연한 지금이다. 이상하게 괜찮다 싶은 여자친구를 사귀어도 뭔지 모르게 썩 마음에 들지 않았다. 사귀어도 한 달 이상은 못 갔던 게 사실이었다. 그로 인하여 후에는 주위에서 맞선 자리 연결해줘서 몇 번 맞선도 나가 본 적이 있는데 다 정말 괜찮은 또래의 여자들이었지만 왜 이렇게 눈이 또 안 가는지 예쁘고 참하고 괜찮긴 해도 뭔지 모르게 나에게는 끌리는 게 없었다. 그렇게 난 내가 뭘 원하고 누굴 원하며 어떤 사람과 사귀며 결혼하고 싶은지 아직도 내 자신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시점이다. 주위에서는 인물 좋고 학벌 좋고 직업 좋고 집안 좋고 등등 남들 말하는 대로 엄친한 수준의 나라고 하지만 정작 난 누굴 만나야 할지 몰랐다. 그렇게 고민에 고민을 거듭한 찰나 결혼은 빨리 하고 싶고 아이도 빨리 낳고 싶은 마음에 결혼 상담소를 찾게 되었고 그곳에서 내 배우자를 찾으면 좀 더 수월하게 찾을 수 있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난 용기 내어 한 업체에 전화를 걸었다. 30대 후반쯤으로 보이는 여자가 전화를 받는다. 난 배우자를 찾고 싶어서 전화를 걸었다고 하니까 그럼 우선 만나서 프로필 등록을 하자고 말한다. 그래서 어디로 가면 되냐고 물으니 사무실로 직접 나와도 되고 아니면 커피숍이나 다른 곳에서 만나도 된다고 하기에 난 우리 회사 근처 커피숍에서 보는 걸로 하고 약속을 잡았다. 커피숍에 들어서니 저 멀리 검은색 치마 정장을 단정하게 입은 여자가 보인다. 그 여자에게 다가가 인사를 하니 그 여자는 나보고 놀라는 것이다. 그러면서 본인이 등록할 거냐고 묻길래 난 내가 등록할 거라고 하니까 갑자기 그 여자는 이 일을 15년 가까이 해왔지만 나 같은 남자가 결혼 못해서 배우자를 찾는 건 처음 봤다는 것이다. 그러면서 갑자기 자기는 어떠냐고 묻는데 난 순간 당황스러워하니까 아니라면서 농담이라고 말한다. 근데 뭔가 진담이 가득해 보였다. 여자는 내게 나이도 젊고 얼굴도 잘생겼고 게다가 키도 크다며 여자들이 좋아하는 외모 아니냐고 하길래 난 그래도 이상하게 나에게 맞는 여자는 아직 찾지 못하겠다고 말하니까 그건 걱정 말라며 자신이 하는 일이 딱 맞는 배우자를 찾아주는 일이니 만큼 성공 확률 100%를 자랑하는 자기답게 꼭 나에게 알맞는 배우자를 찾아준다고 자신감을 보인다. 그리고는 정확한 프로필 등록을 하기 위해서 우선 증명사진과 일반 사진 가지고 오란 거 가지고 왔냐고 하기에 난 커플 매니저인 그 여자에게 사진을 먼저 전했고 그 뒤 신체 프로필부터 시작해서 학력, 직업, 재산, 가족 등을 말해줬다. 그리고 취미며 성격 등보다 디테일한 것도 말하기 시작했다.
그렇게 프로필 등록을 다 끝내고 나니까 김 실장이라는 이 여자가 하는 말이 이보다 완벽한 남자는 더 이상 없다면서 흥분을 감추지 못한 채 인기 폭발일 것 같다고 말한다. 그리고 니네 이제는 내가 원하는 여자들을 따져봐야겠다고 말하는 것이다. 주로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냐고 묻길래 솔직히 난 예쁘고 날씬하고 세련되고 그런 스타일은 안 끌린다고 말하니 그 여자가 하는 말이 그럼 아담하고 귀여운 이미지 좋아하시나 봐요 라고 하길래 그런 이미지도 안 좋아한다고 말하니까 그러면 통통한 여자를 좋아하냐고 묻길래 그것도 아니라고 말하니 그때부터 김 실장이라는 여자가 이상하다는 듯 머리를 갸우뚱거리더니 대체 어떤 스타일을 원하는지 감이 안 잡힌다는 것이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혹시 연상을 좋아하냐고 하길래 난 좀 생각을 하다가 아무래도 그런 것 같다고 말하니까 연상 중에서 그럼 예쁘고 참한 연상이 좋냐고 하길래 그것도 아니라고 말하니 김 실장이라는 여자가 좀 생각을 하나 싶더니 이제 생각났다는 듯이 나한테 딱 알맞는 여자를 찾았다고 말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우리 회원 중에 40대 후반에 과부가 한 명이 있는데 그분과 너무나 잘 어울릴 것 같다고 말을 하기 시작한다. 난 너무나 당황스러워서 과부라니 무슨 말이냐고 하니까 아니 이것저것 따져보니 웬만한 킹카들은 다 싫다고 하셔서 오목조목 비교해보니까 아무래도 40대 후반의 과부 느낌의 여자를 좋아한다는 판단을 내렸다는 거다. 난 너무나 어이가 없어서 그게 말이 되냐고 따지듯 말하니 김 실장은 화내시지 마시고 자기를 한번 믿고 만나보라고 말한다. 아마 자기 안에 내포된 과부를 향한 마음이 있을지 모르는 거 아니냐고 하길래 난 웃기지 말라며 그런 게 어딨냐고 화를 내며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왔다. 집에 와서 생각해도 너무나 기분이 나빴다. 아니, 젊고 파릇파릇한 내가 다 늙은 과부와 짝이 된다니 정말 이건 있을 수도 없는 일이었다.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던 며칠 후 김 실장에게서 연락이 왔다. 상대에게 내 프로필을 보여줬더니 너무나 마음에 들어 했다며 그 상대가 나를 만나고 싶다고 했다는 것이다. 그래서 난 그 상대가 누구냐고 물으니 저번에 말한 40대 후반의 과부라면서 화내시지 마시고 그래도 일단 만나는 보라고 한다. 그리고는 약속 날짜와 장소 시간을 내게 말해주며 만약 못 나가면 그건 상대에게 펑크가 된다는 것만 알아두시라며 전화를 끝낸다. 난 너무나 어이가 없었다. 하지만 뭔가 호기심이 생겼다. 그냥 한번 나가볼까 하는 느낌이 들었다. 그렇게 난 김 실장이 말한 장소로 나가게 되었고 그 자리에 아주 평범해 보일 정도의 아줌마 한 명이 앉아 있었다. 몸은 약간 통통한 편이고 얼굴은 수더분한 느낌이다. 딱 보기에 정말 밥잘하게 생긴 인상이었다. 난 다가가 인사를 하니까 나를 보자마자 하는 말이 정말 귀엽게도 생겼다면서 올해 나이가 몇 살이냐며 다짜고짜 반말을 하기 시작한다.
그러면서 사실은 나이며 웬만한 프로필 다 알고 나왔다고 말하는데 난 그러냐며 쑥스럽게 그 자리에 앉아 있었고 그 아줌마는 나보고 꼭 피죽도 못 먹은 것 같다며 밥은 먹고 왔냐고 묻는다. 그래서 혼자 생활하다 보니 밥은 잘 못 챙겨 먹는다고 말하니까 갑자기 그 아줌마가 나에게 지금 우리가 여기 커피숍에 앉아서 커피나 마실 게 아니라 당장 자기네 집에 가서 밥부터 챙겨줘야겠다고 하는 것이다. 그래서 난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냐고 말하니 한국 사람은 밥을 먹어야 한다며 겁먹지 말고 이 누나만 믿고 따라오라고 말한다. 난 순간 당황하여 누나요? 라고 말하니 그럼 누나지 아줌마겠냐며 이제부터 편하게 누나라고 부르란다. 거진 20살은 차이는 나지만 뭐 누나라고 못 부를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했다. 난 얼떨결에 과부 누나 집에 들어가게 되었고 들어가자마자 과부 누나는 내게 밥을 한 상 차려준다. 어서 먹으라면서 이런 집밥이 그리웠지 않냐고 하길래 난 사실 맞다며 사 먹는 밥보다 이런 밥이 먹고 싶었다고 말하니까 과부 누나는 그것 보라며 내 집이다 생각하고 편안하게 밥을 먹으라고 말한다. 왠지 이 집도 편했고 과부 누나도 편한 느낌이다. 정말 이 과부 누나가 내가 원한 이상형 같다는 느낌이 살짝 들기 시작했다. 그렇게 한참 밥을 먹고 있는데 과부 누나가 소주를 가지고 온다. 그러면서 반주나 한 잔씩 하자며 술을 따라주었고 난 따라주는 술을 다 받아 먹으니 술에 많이 취하게 되었다. 그리고 얼마의 시간이 흘렀을까? 눈을 떠보니 뭔가 이상했다. 난 당황한 나머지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는데 내 비명 소리에 과부 누나도 잠에서 깨며 나를 보고 비명을 지른다. 우리는 순간 함께 비명을 지르다가 그만. 그 일이 있고 한 달 후 과부 누나가 나에게 쑥스러운 듯 말을 꺼낸다. 자기 임신했다며 이제는 정말 우리 부부가 된 거냐고 말하길래 난 아직 준비도 안 됐고 누나랑 결혼할 마음이 있는지도 모르겠다고 말하니 그럼 아이까지 생긴 마당에 우리 결혼도 안 할 거냐고 따져묻길래 미안하지만 결혼은 못할 것 같다고 잘라 말했다. 그랬더니 과부 누나는 내 뺨을 한 대 내려친 뒤 그래도 잘난 내 외모보다 순수한 내 모습이 정말 좋아서 함께했던 건데 너 이런 남자였냐며 나도 너가 이런 남자였다면 더 이상 매달릴 이유가 없다며 쿨하게 뒤돌아서고 나가버린다. 그리고 다음날 김 실장에서 전화가 온다. 둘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냐고 말하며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선 안 될 거라고 말하는데 나에게 딱 맞는 배우자를 눈앞에 두고 왜 이렇게 어렵게 가려고 하냐고 말을 한다. 난 머리가 복잡해졌다. 정말 내가 그 과부 누나를 좋아하는 건지 그 아이를 내가 키울 자신이 있는 건지 그런 생각들로 복잡해질 땐 갑자기 문득 과부 누나가 사무치게 보고 싶어졌다. 그냥 무작정 과부 누나가 그리웠다. 과부 누나의 냄새, 향기, 과부 누나의 정겨운 밥, 과부 누나의 웃음 등 모든 게 그립고 이상하게 미안해졌다.
그래서 난 용기 내어 과부 누나 집으로 갔고 초인종을 누르니 과부 누나가 나온다. 나보고 여긴 어쩐 일이냐고 묻길래 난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과부 누나와 입을 맞추었다. 그렇게 우리는 사랑을 확인하게 되었다. 그 뒤 과부 누나에게 결혼하자며 정식으로 프로포즈를 하게 되었는데 부모님은 팔짝팔짝 뛰시며 엄마보다 4살 어린 며느리를 어떻게 보시냐고 말한다. 그리고 나보고 내가 뭐가 부족해서 저런 여자와 결혼을 하냐고 하셨지만 난 내가 원하는 이상형을 드디어 만나고 찾았다면서 딱 저 여자가 원하는 배우자이니 결혼을 허락해달라고 말했다. 다행히 난 결혼을 허락받았고 그렇게 우리는 결혼을 하게 되었다. 그리고 아이도 낳았고 이렇게 우리는 지금도 알콩달콩 때가 쏟아지듯 사랑을 나누며 살고 있다. 내가 원하는 이상형이 바로 과부 누나 같은 사람이었다니 김 실장의 안목이 새삼 대단하단 걸 느꼈다. 김 실장은 정말 축하한다며 우리들을 흐뭇하게 바라보고서 정말 잘 어울리는 한 쌍이라고 말한다. 역시 옛말 하나 틀린 것 없다더니 짚신도 짝이 있다고 하더니만 역시 내 짝도 있었다. 잘 들으셨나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